다시 촛불 항쟁입니다. 내란 일 년을 맞이해서 반드시 내란 청산을 완수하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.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. 한번 앞에 앉은 분들은 뒤 한번 돌아봐 주십시오. 어마어마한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. 이제 이 기세로 매주 촛불 대행진을 실현해야지 않겠습니까? 촛불 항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촛불만이 내란 청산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. 매주 토요일 촛불로 모여주십시오. 그리고 오늘 있는 촛불 여기저기 알려주십시오. 촛불을 몰라서 못 나오시는 분들이 없도록 우리 주권자 국민의 광장을 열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우리 기수분들, 대표단분들 아래로 모시겠습니다. 네, 내려가는 동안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돼서 다음 순서를 쭉 진행하겠습니다. 다음은 촛불대행진 모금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사법대란을 진압하기 위해 촛불을 더 키워가겠습니다. 우리의 힘으로 촛불을 이어가겠습니다. 모금을 시작하겠습니다. 모금 노래를 틀어주십시오. 자, 모금은 계좌와 에이아르에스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. 현장에도 모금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편하신 방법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현장에 피치 못한 사정으로 못 오시는 분들은 모금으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함께 해주시고요. 오늘 나오신 분들 촛불행동 회원가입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주권자 국민의 든든한 거점과 조직이 되어 가겠습니다. 촛불행동 회원가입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 몸을 던져 나라를 지키는
자, 노래가 끝나면은 사진 촬영 시간을 갖겠습니다. 사진 촬영을 하실 분들은 지금 천천히 시간이 많으니까요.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여분 모조리 더 물리친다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촛불국민, 자주독립 촛불 들고 승리로 나간다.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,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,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 독립의 나라.
우리 구호만 적힌 깃발은 따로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요. 매번 구호를 어, 시기에 맞게끔 변경하셔서 직접 준비해주시는 기수분들도 계십니다. 선생님 고맙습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어, 시민언론 뉴탐사 소개를 제가 실수했는데 시민언론 뉴탐사 늘 함께 광장을